야, 했어! 자, 오늘은 세계 80억 인구 중에서 중심잡기로 가장 유명하신 변남석 선생님께서 저희 요요 가게를 찾아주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절대 중심을 잡는 중심잡기 예술가 변남석입니다.
선생님은 20년 넘게 중심잡기 기술을 연마하셨고 몇 년 전 의자에 앉은 유재석 씨 중심잡기도 성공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선생님하고 저하고 인연이 있어요. 요요 가게를 하기 전에 선생님께서 이제 아이들한테 운동 같은 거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렇죠. 실내 스키, 스노우보드 가르치고, 그다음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제자를 만들지 않았을까. 그리고 당시 만났을 때는 중심잡기를 거의 시작할 때 이제 우리 윤종기 선생님 만났죠.
제가 이제 선생님이랑 같은 프로그램에 나오게 된 거예요. 추석 특집 장인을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올라가는 사람이 정해져 있었어요.
네. 맞다.
예, 저는 약간 밑에 깔아주는 그런 역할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그때 방송이 그렇게 된지 모르고 풀 죽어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저를 보고, 아, 근데 어차피 방송은 이런 게 정해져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풀 죽지 말고 같이 이제 일해보는 게 어떠냐. 요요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 주신 거죠.
저 요요 당시 만화 하더라도 요요는 만화에서 봤던 요요로 가지고 이제 하는 그런 뭐 요술공주 셀인가?
이상한 나라의 포리.
아, 이상한 나라의 폴인가?
<laughs> 네.
거기 이제 던지면 들어오는 거. 난 이제 그게 너무 신기했는데 너무 잘하고 너무 신기했기 때문에 사실 내 개인적인 욕심은 내가 저 요요를 배우고 싶다.
네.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요요를 가리키는 거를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한 거죠. 그렇죠?
네, 그죠. 그때 이제 선생님 매장에 가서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요요를 알려주고 그런 일을 했었어요.
당시에는 초창기였었기 때문에 오, 내가 이렇게 대단한가? 이게 우쭐했을 때예요. 그렇게 이제 그 섭외가 왔을 때도 얼마 줄 건데? 그래가지고 1, 2, 3등 안에 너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내가 뭔가를 성과를 내야지 뽑아주는데, 아, 움직이는데 다 자빠지는데 어떻게 성과가 있냐고.
네.
그래서 그때는 나는 아무것도 없이 내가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아마 그 프로가 아마 나를 약간 보면 까불지 말라는 그런 신호였어요.
아.
그때 이제 우리 윤종기 선생님 만난 거죠.
그때도 선생님 되게 대단했던 게 사무실에 돌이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돌이 <laughs> 사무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차 있잖아요, 차.
<laughs>
바닥에 자갈이 있는 거예요.
내가 요새 학교 강의를 막 다니는데, 내가 학교에 가면 꼭 거기 그 관계자들이 이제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가 아니라 오늘 무슨 공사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아예 대놓고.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님들 나이대가 초등학교 중학생거든요.
그러면 정신 연령은 나랑 똑같은 거예요.
네. <laughs>
내가 정신 연령이 초등학교 정도 수준이에요.
선생님께서 되게 많이 알려주셨지만 중심 잡기에 대해서 되게 생소한 분도 계실 거고 간단히 소개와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 내가 먼저 소개할까요?
네.
그러면 나는 중심과 환경을 주제로 작가 활동을 합니다.
네네.
중심잡기 예술가. 제가 이제 중심잡기를 한 거를 사진을 찍고 전시도 하고 그려서 전시도 하고 중심잡기 공연하는 사람으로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공연, 방송 이런 데 초대받아서 공연도 하고 있어요. 프로필을 얘기하자면 뭐 우리나라의 유퀴즈 온 더 블록의 중심잡기로 나왔고 두바이 왕자 초청으로 세계에서 제일 큰 쇼핑몰 두바이 몰에서 공연을 했고 미국의 메리어트 호텔 CF를 찍었어요. 워싱턴 DC에서 컨퍼런스에 초대를 받았는데 대한항공 1등석으로 초대를 받아서 날아가는 비행기 속에서 균형을 잡았어요. 지상 10km 상공에서 900km 속도로 날아가는 비행기 속에서도 균형이 잡히는 쾌적한 비행기다. 지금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초대를 받아서 공연도 합니다. 요 정도로 이제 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졌네. <laughs>
아유, 괜찮습니다. 그 정도의 이력을 가진 그 재능이 뭘까요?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가능하죠. 난 다 버려진 걸 사용해요. 이게 다 버려진 병들이거든요.
아, 네네네.
공연하려고 제 걸 다 끄집어내면 가끔가다 청소하는 아줌마들이 내 걸 다 갖다 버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쓰레기처럼 보이더라고요. 내가 봐도 멀리서 보니까.
네.
세계 여러 나라에 공연할 때도 스태프들이 내 걸 만져요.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가서 계약 조건이 내 거 만지지 마라.
그 보면은 또 따라해보고 싶으니까 괜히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걔도 이거 별거 아니고 신기하니까 이렇게 지도 한번 해본다고 하는데 지 걸로 지 왜 내 걸로 하냐고. <laughs> 야, 여기 보면 이제 빈 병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빈 병들이 다 버려진 것들이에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유퀴즈에서 이제 선생님이 미래에 하고 싶은 게 뭐냐 했을 때 온난화 때문에 북극이 녹고 있다. 나는 북극에 가서 떨어지는 얼음 조각을 균형 잡고 싶다. 이제 하나밖에 없는 이 지구를 살리자. 나야 괜찮지만 이제 우리 윤종기 선생님 세대나 그보다 더 어린 세대 같은 경우는 이 지구별에서 온전하게 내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 걱정돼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러니까 recycle이 아닌 아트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쓰레기를 만들지 말자, 그리고 발생시키지 말자, 있는 거 좀 사용하자, 이런 의미로 제가 이런 걸로 계속 하고 있어요. 자, 간단하게 보여줄까요?
예, 예.
네.
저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라서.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200명, 300명 정도는 모여줘야지 내가 이제 하는데 여기 이렇게 3명 이렇게 있는데 내가 하려니까 되게 쑥스럽네.
아, 네네네. 네. <laughs> 참, 근데 너무 감사한 게 <laughs> 요요 가게 오셔서.
내가 이거 해도 되는 건지. 예. 예. 윤종기 선생님하고 옛날 인연도 그렇고 아이들을 위해서 재밌는 사업을 한다 해서 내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이따가 가면 요요 하나 갖다 줄래요?
아, 네. 아, 하나만요?
예.
네.
하면서 이따 얘가 되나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게.
예, 예. <laughs> 와, 뭐야 이게. 와, 나 근데 바로 소름 돋아버리네. 추워지지 않았어요, 갑자기? 와. 어?
와, 아니 지금 소리를 너무 지르고 싶은데 갑자기 이게 쓰러질 것 같아갖고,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이거는 세계인이 다 아는 병이고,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 다 아는 병이잖아요. 내가 특별한 병을 사용하지 않는 거죠. 그냥 우리가 흔하게 보는 것들을 주로 하는 거고,
아, 이게 원리가 뭐지?
여기 위에 있는 이 병을 내가 손을 놓으면 이렇게 이쪽에 무게 이렇게 떨어지겠죠.
네.
이쪽이 무거우니까 이쪽에 무게를 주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올려서 균형을 잡는 거예요. 균형을 찾아가는 거예요. 구독자들이 요요 안 하고 이게 중심 잡기로 다 변심하면 어떡하죠?
아, 뭐 일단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게 하면은 되게 아슬아슬한데 얘가 제대로 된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림 자체는 되게 평화로운 그림이에요.
나 지금 약간 살짝 <laughs> 살짝 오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와.
그리고 이제 내가 하다가 안 되는 경우 되게 많아요. 지금 이 자리 말고 돈 받고 하는 자리에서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그럼 내가 망했습니다. 바로 대놓고 얘기해요. 왜냐면 진짜 안 돼요. 근데 이제 그러면 내가 왜 망했다고 바로 얘기를 하냐면, 안 되면 내가 더 센 걸로 해서 결과를 보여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나는 계속해서 더 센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미 충분히 셌는데요. 이게 뭐냐? 와, 근데 지금 하다가 핸드폰 진동이 왔는데도 집중 딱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이제 이렇게 쌓고 되게 평온하게 말씀하시니까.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병중심잡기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줄 건데, 요요랑 연결해서 뭔가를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아, 예. 여기서 더 있어요?
내가 오다가 생각한 거라.
예, 아, 오다가 생각하셨다고요?
네, 오다가 생각한 건데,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게 딱, 그래서 이제 여기에 요 사이에 이제 요요를 넣으려고, 그럼 이제 요요가 이제 빛나는.
와! 와, 와.
아, 얘가 마찰되는 부분이 없네.
요요 표면이 마찰력이 높지 않고 둥근 형태라 균형 잡기에는 어려운 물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너무 쉽게 될 것 같고.
이것도 신기해.
일단은 얘를 먼저 하고.
<laughs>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이게 말이 돼?
얘가 이게 동그러서 미끄럽잖아요. 제대로 된 중심에 올라간 거죠. 근데 요 그림 재밌네요. 그렇죠? 자, 힘 빼고. 자, 갑니다. 쭉. 다시 쭉. 자, 저 카메라 보고. 자, 웃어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니? 와서 잠깐 보세요. 일단 촬영은 촬영이고, 가까이서 봐봐요. 가까이서.
물을 넣기 전에 이쪽에가 더 무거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해봤자 얘는 저쪽 넘어지게 돼 있었는데 이쪽에 이제 무게를 놔서 내가 이제 균형을 잡은 거예요.
저도 간단히 해볼 수 있는 게 있나요?
요거 이제 가장 쉬운 거 요거 하나, 요거 제일 단단.
예.
병에 보면 요렇게 뚜껑을 이렇게 돌리는 요 부분도 있고 도들도들하게 해서 이렇게 균형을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놓고 여기 턱을 걸쳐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균형을 잡아보세요.
이게 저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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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게 저도 돼요?
되죠. 누구나 다 됩니다. 될 것 같은데? 그쯤인데? 오, 되죠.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라고.
되는구나.
예. 그러니까 중심 잡기가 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확장돼 있는 거고, 달걀을 세로로 세울 수도 있어요. 달걀을 세로로 세울 수도 있어요.
이것도 되나요, 선생님? 그냥 얘 두 개로 세우는 거 생각했거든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거 힘드네.
<laughs> 아니, 갑자기 자신감을 얻었어.
제가
<laughs> 아니, 나보고 세워달라고 하려다가 본인이 막 하네. <laughs> 갑자기 해보니까 될 것 같거든. 오.
야, 했다! 야, 했어! 아, 이게 세 개는 안 된다. 선생님에 관한 얘기가 너무 듣고 싶어가지고 중심 잡기를 언제 발견을 하신 거예요, 이게?
네. 2005년도에 춘천에 삼악산이 있어요.
네.
그 등선폭포가 있는데 그곳에 가서 큰 돌을 밀어 세우고 작은 돌을 올렸어요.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그냥 재밌어서 사진을 찍어서 집에서 봤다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 네.
딱 돌을 두 개밖에 사용 안 했어요. 큰 돌, 작은 돌. 근데 이 느낌이 누군가를 기다린 그 돌인데 단단한 돌이 세월이 지나도 굉장히 오랫동안 점점 점점 작아질 뿐이지 얘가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돌의 여인이 굉장히 오랫동안 나를 기다렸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잠을 못 잤어요. 그때부터 돌 위에 돌을 올리는 것이 좋은 취미가 될 거라고 시작했다가 직업이 됐죠.
사람들이 가치를 매기기 시작한 터닝 포인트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거가 있었는데, 처음에 내가 이제 돌을 쌓아가지고 이제 블로그에 올렸어요. 이거를 그 방송에서 찾아낸 거예요, 작가들이. 돌을 좀 쌓아달라. 돌을 쌓았더니 뭐 의자 세울 수 있냐, 테레비 세울 수 있냐, 냉장고 세울 수 있냐 해서 다 세웠어요. 그랬더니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홍보 CF를 찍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되게 다양하게 확장됐는데, 근데 말도 안 되게 나는 그냥 돌 위에 돌을 쌓았을 뿐인데 두바이 왕자 초청을 받았죠. 와서 공연을 해달라고 초청한 게 아니라 너는 특별한 사람이니까 내 좋은 시설에 와서 놀다 가라. 그 맨 처음에는 네가 두바이 왕자면 난 두바이 왕이다. 그 당시에 <laughs> 스팸성 메시지가 엄청 왔어요. 그래서 300개 정도의 스팸 메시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두바이 왕자 측근이 나한테 보낸 메시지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미국에서 호텔 CF 제안이 온 거예요. 메리어트 호텔 CF가. 왜 거기 메리어트 호텔에서 나한테 그렇게 제안이 왔을까? 주제가 중심이었어요. 시설, 시스템, 직원들이 중심을 잘 잡고 있다. 이 사람들이 그런 그 내가 하는 행위에 굉장히 특별한 메시지를 넣어서 나를 초대를 한 거예요. 유퀴즈라는 프로에 나갔을 때 나는 맨 처음에 그거 거절했어요. 출연자가 이제 거기 보조하는 느낌이어서 난 그게 싫어서 싫다고 했더니 이제 이거 안 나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그거 나가고 나서 광고를 5개 찍었어요. 그 학교를 가면 애들이 다 알아봐요.
네.
사인을 해달라고 줄을 서는 거예요. 내가 유퀴즈에 안 나갔으면 쟤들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할까? 그러니까 애들이 알고 나한테 하니까 훨씬 더 내가 퀄리티가 높아졌어요.
저는 20대 시절 요요를 정말 좋아해 요요 활동을 직업으로 하고 싶었지만 6개월 버티면 손에 장을 지진다. 빨리 학교부터 졸업해야지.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실제로 이랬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매일 아침 요요 생각에 눈이 저절로 떠지고 요요 공연으로 박수를 받을 때마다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어느덧 취미가 직업이 된 지 10년이 넘었지만 지금처럼 불경기가 올 때마다 여전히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잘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걸까? 항상 고민하곤 합니다. 나는 좋아하는 일에서 어떤 균형을 잡아야 될까? 선생님은 혹시 답을 알고 계실까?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 좋은데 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만큼이 되는가? 20대 친구들도 그렇고 30대도 그렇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해요. 어떻게 좀 균형점을 찾으면서 확장을 시킬 수 있었는지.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승부를 보는데 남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쪽으로 절대 안 갑니다. 청소년 진로 이런 거에서 강의를 많이 하는데 좋아하고 잘하는 게 다 달라요, 사람마다. 나는 중심잡기를 잘하고 윤종기에서 요요를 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있는 구독자 이 젊은 친구들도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승부를 봐야 돼요. 사람들하고 경쟁하는 데 가서 한다는 건 되게 시간 낭비일 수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로 특화시켜야죠. 이게 뭐냐면 유니크해야 돼요.
근데 그게 시작하자마자 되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그 학생이면 공부 열심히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뭔가를 계속 몰입을 해서 어느 정도 결과를 만들어주면 되게 인생이 재밌지 않을까. 나는 놀이 개념으로 세상을 살아요. 놀이는 목표나 목적은 없지만 예상하지 못한 게 만들어지고 예상하지 못한 게 계속 만들어지는 게 이게 그런 놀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결과를 만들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계속 만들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운 좋은 것도 있지만 실패를 되게 많이 해요. 실패를 하다가 세상에 없는 새로운 중심잡기를 계속 발견하거든요. 병중심잡기도 제가 세상에서 제일 먼저 찾아낸 거고, 흔들리는 프레임에다 하는 것도 제일 먼저 한 거고, 사람을 의자에 앉히고 오토바이에 앉히고 균형 잡는 거 세상에서 제일 먼저 한 거고, 이게 다 많은 실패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처럼 시간이 많이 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놀이처럼 내가 좋아하는 걸 계속 해 나간다면 나만의 어떤 특별한 것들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경쟁이 너무, 너무 치열하면 나의 노하우를 감춰요. 내가 알려줬다고 해서 내가 작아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만큼 only one이고 안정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하면 축제가 돼요. 더 많은 사람 따라하면 이게 문화가 됩니다. 되게 재밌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10대 분들이 많아요.
네.
10대, 20대. 저도 그랬고 내가 멋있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면은 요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내가 열정적으로 이만큼 좋아했음에도 내가 조금이라도 덜 멋있어 보이면 싫어지는 거예요.
내가 허접인데도 나를 인정하고 내가 알고 있다면 이게 성장을 계속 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 하다가 내가 허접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놔버리면 다음에 만들 그 미래의 멋진 그런 이야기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약해요. 처음에는 무조건 약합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성장하고 실패를 많이 해야지만이 더 높은 단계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걸 극복하는 이야기가 되게 그 사람을 멋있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성공하는 건 없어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는 게 사람을 되게 다르게 특별하게 성장시킨다고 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취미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진 구독자님들께 그냥 마지막으로 그냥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나의 깊은 곳에 나의 잠재력을 찾아야 됩니다. 저는 몰입을 하면 무엇이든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것을 알았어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긍정적인 삶을 산다면 항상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요요를 좋아하는 여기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특별하고 능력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 윤종기 선생님은 젊었을 때 만나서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이야, 잘 살아왔다 이런 게 보이니까 되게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얼굴도 옛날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피부도 좋아지고. <laughs>
중심잡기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님과 귀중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께도 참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요의 중심 잡기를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요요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다 같이 화이팅! <laughs>
파이팅입니다, 여러분.